꿈에서 못 가면 내가 못 가는 길이라고 느끼는 거야. 근데 미녀가 서 있는 쪽은 미녀가 있으니까 좀 피해야 되잖아, 본능적으로. 미녀 옆에 있다가 무슨 짓을 당할지 어떻게 알아. 오해받을 수도 있잖아, 스토커로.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피하는 경향이 있는데 옆에 있는 엘리베이터 눌렀는데 여기가 먼저 문이 열리는 거야. 빨리 내려가야 될 거냐. 빨리 탔어. 탔는데 그 미녀가 갑자기 내리라는 거야. 심지어 타려고 하는데 문을 닫더라고. 문을 내가 눌러서 열었어. 그래서 탔는데 내리라는 거야. 근데 왜 내리라고 하냐고 이랬더니 갑자기 나한테 들러붙는 거야, 여기 팔에. 그래가지고 그 사귈까? 이러면서 사귄 게 된 거야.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입에 무슨 새우 같은 게 있더라고. 그래서 지나가다가 뭐 하나 주워 먹었나? 사 먹었나? 이런 생각하면서 뺐는데 새우가 몸통이 이렇게 새우 튀김처럼 몸통이 딱 있고 꼬리가 이렇게 있어. 그거 줬더니 먹어. 그때 좀 이상함을 느꼈어. 보통 입에 먹던 걸 주면은 사람이면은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고 해도 싫다고 해야 되잖아. 그게 정상이잖아. 사람과 동물의 차이란 말이야. 근데 개 키워보면 알겠지만 여러분 먹다가 주면 좋아서 먹어요. 동물들은 그게 본능이야 원래. 먹던 거 주는 게. 나눠 먹는 게 본능이란 말이야. 입에 들어있는 것도 나눠 먹어. <laughs> 본능이야 그게. 그래가지고 이제 이 새끼 이거 사람이 아니고 동물이다라고 내가 얼핏 느낀 거야 꿈에서. 그게 이제 꿈 깨고 나서 분석을 해봤는데 여우굴로 끌려 내려가니까 여우가 처음에는 아니 너 왜 인간이 여우굴로 끌려 내려오냐. 여우가 나를 배려해 준 거야. 문도 닫으려고 시도했고 내가 탔는데도 내리라고 했던 게 여우가 나를 나름 배려해 준 거야. 근데 내가 같이 가자고 이러니까 여우가 너도 동물로 태어나려고 하는구나 이러면서 끌어안는 거야. 같이 좋다고 하면서. 근데 땅굴로 여우굴로 내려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입에 흙이 차가지고 이제 벌레가 들어간 거예요. 땅 밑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꿈에서 엘리베이터인데 그게 알고 보니까 여우굴로 이제 축생계로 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근데 나는 <laughs> 갔는데 거기 하여튼 그런 벌레 꺼내준 거야 말 그대로. 벌레 꺼내준 게 벌레도 좋다고 먹는 거야. 동물인 거지. 근데 이걸 여우인 걸 어떻게 아냐면 그 와중에도 뭔가 좀 이상함을 느꼈어. 주머니에 돈이 없다는 걸 느꼈어. 여기서는 살기 힘들다는 걸 느꼈어. 그래가지고 집으로 가야겠다. 그래서 강북에 집이 한 200평짜리가 있다 이러면서 갔어. 근데 안 가려고 하더라고. 못 가는 느낌 들더라고. 근데 깼어. 깨니까 집에 온 거야 말 그대로. 그러면서 얼핏 깨면서 아, 그 여자 이름을 기억해야 되는데 이름이라도 기억해야 되는데 이러면서 이름을 기억해 나중에 또 만날 거 아니야.
이름을 기억해 검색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얼핏 꿈에서 깨면서 이름을 딱 명상을 통해서 이제 꿈속의 세계에 접속을 해가지고 이름을 알아냈어. 미우라고 딱 뜨는 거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미우? 미호겠지? 딱 생각이 든 거야. 여우라는 생각이 딱 든 거야. 아마터면 여러분 축생계로 끌려가면서 어제. 그 인간계가 불교에서 말하는 육도전생이라는 게 있는데 천상계가 딱 있어요. 천상계. 천상계는 말 그대로 이렇게 버튼 하나 누르면은 카메라가 앞쪽을 딱 비춰. 그냥 뭐 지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천상계야. 신이잖아, 신. 세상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어. 그 두 번째 천상계 밑에 뭐가 있어요? 인간계가 있죠. 인간계 어때요? 인간계 여기 유튜브 버튼이 6개가 쫙 있거든요. 인간계 버튼을 딱 누르면 음소거가 돼. 봐봐. 여러분 방금 인간계 버튼을 누르니까 말해도 안 들렸죠? 내가 뭐라고 말했냐면 입모양 보면 알겠지만 말해도 안 들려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여러분 음소거 버튼 누른 상태이기 때문에 말해도 안 들려. 인간계는 음소거 버튼 같은 거예요. 천상계는 카메라 버튼 같은 거고. 왔다 갔다 마음대로 볼 수 있고 순간이동도 가능하고. 인간계는 소리가 들리고 안 들리고 정도. 귀 막을 수 있잖아. 여러분 귀는 막아도 들리잖아. 잘 때도 귀는 열려 있어. 뭐 틀어놓고 자봐. 머릿속에 다 저장돼 있어. 기억은 못하지만 무의식에 다 저장돼 있어요. 인간계는 여러분 자면서도 들어야 돼요. 시끄러우면 잠 못 자잖아요. 그런 게 인간계예요. 음소거 버튼 같은 거. 그리고 세 번째 동물계는 여러분 보정 버튼 같은 거. 보정 빼면은 그냥 잘생겼고, 보정을 딱 누르면은 존나 잘생겼고, 뭐 그 차이지. 피부가 좋아지니까. 그 동물계야. 동물은 털빨이 중요하잖아. 털 잘 나면은 건강하면은 이뻐. 늙어가지고 동물들 털 빠지면은 안 이뻐. 근데 본체는 여러분 그냥 그래. 털 차이란 보정 차이. 동물과